내 사랑은 욕심일까요? 좋은 밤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시간, 사랑한 죄밖에입니다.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초가을 밤이네요. 창밖으로 흔들리는 나뭇잎을 바라보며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에는 정말 유통기한이 있는 걸까요? 마치 우유처럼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그만이라는 날짜가 찍혀 있는 걸까요? 젊은 날의 그 두근거림, 스무 살에 느꼈던 그 떨림이 서른 살에도 쉰 살에도 아니 예순 살에도 여전히 가슴을 뛰게 할 수 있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세상은 참 잔인합니다. 마치 나이라는 숫자가 사랑할 자격을 좌우하는 것처럼 말하죠. 이제 그만해, 나이가 돼, 철 좀 들어. 이런 말들이 얼마나 많은 가슴을 멍들게 했을지 생각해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내 사랑은 욕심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한 청취자분이 용기를 내어 보내주신 편지입니다. 편지 봉투를 열면서 제 손이 살짝 떨렸어요. 왜냐하면 이 편지 속에는 어떤 분의 진짜 인생이, 진짜 아픔이, 그리고 진짜 사랑이 담겨 있을 거라는 걸 알았거든요. 자, 그럼 함께 들어보시죠. 예순다섯 살 한 어머니의 깊고 절절한 고백을. 안녕하세요, 진행자님. 저는 올해 예순다섯 살입니다. 두 자녀를 둔 엄마이고요. 젊은 시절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그때 제 나이 서른둘이었어요. 아이들은 겨우 여섯 살, 아홉 살이었죠. 세상이 온통 캄캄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제가 무너지면 이 작은 생명들도 함께 무너질 테니까요. 그때부터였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청소 일을 하고 오후에는 음식점에서 설거지를 했어요. 밤늦게 집에 돌아와서는 아이들 숙제를 봐주고 빨래를 하고 잠드는 게 새벽 두 시를 넘긴 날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손은 거칠어졌고 허리는 굽었고 얼굴에는 주름이 하나둘 패였지만 그래도 행복했어요. 아이들이 엄마 사랑해라고 말할 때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거든요. 그렇게 삼십여 년을 살았습니다. 오직 아이들만 보고 아이들만 위해서. 제 인생은 없었어요. 아니, 아이들이 곧 제 인생이었죠. 그런데 몇 년 전부터 매일 아침 동네 공원에서 걷기 운동을 시작했어요. 건강도 챙기고 혼자만의 시간도 갖고 싶어서요. 그런데 거기서 한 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스쳐 지나가며 인사만 나누던 사이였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정도의 짧은 말들이었죠. 그런데 어느 봄날이었어요. 공원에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던 그날, 그분이 제 옆으로 다가와 말을 건넸어요. 혼자 걸으시면 심심하시죠? 같이 걸어요. 저도 혼자라 외로워서요. 그때 그분의 목소리가 얼마나 따뜻했는지 마치 오랫동안 얼어있던 제 마음에 봄볕이 드는 기분이었어요. 그날부터 우리는 매일 같이 공원을 돌았습니다. 꽃 피는 계절엔 저 꽃 정말 예쁘다며 함께 감탄하고, 비 오는 날엔 우산 하나를 함께 쓰며 걸었어요. 가을엔 떨어진 낙엽을 밟으며 인생도 이런 거겠지라고 서로 웃었고요. 어느새 저는 오랜만에 여자로서의 설렘을 느끼게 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뭔 얘기를 할까 생각하며 거울 앞에 서게 되고 조금이라도 더 예쁘게 보이고 싶어 옷을 골라 입게 되었어요. 그분은 저를 이름으로 불러주셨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누군가의 엄마가 아니라 그냥 나 자신으로 존재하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부터 제 마음은 돌덩이처럼 무거워졌습니다. 얼마 전 아들이 저를 불러 앉히더니 단호하게 말했어요. 엄마, 이제 겨우 환갑을 넘기셨는데 왜 괜한 일을 만드세요? 그분이 진짜 엄마를 사랑하는 건지 아니면 재산이나 다른 의도가 있는 건지 어떻게 알아요? 엄마는 너무 순진하세요. 딸은 더 차갑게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 체면도 좀 생각해 주세요. 나이 들어서 연애라니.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아이들도 있는데 할머니가 남자친구 만든다고? 정말 부끄러워서 어떻게 살아요. 게다가 괜히 재산 문제라도 생기면 우리 가족만 웃음거리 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제가 평생을 바쳐 키운 아이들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저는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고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아이들 앞에서 우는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그 눈물이 왜 그렇게 뜨거웠는지. 아이들이 걱정하는 건 알아요. 정말로 저를 사랑해서 하는 말이란 것도 알고요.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제가 아직도 사랑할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차가움이 있었어요. 마치 제게 당신은 이제 엄마의 역할만 하면 되는 사람이야. 더 이상 꿈꾸지 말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진행자님, 저는 이제 제 인생의 후반전을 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다 컸고 각자의 가정을 이루어 잘 살고 있어요. 제가 해야 할 역할은 어느 정도 끝났다고 생각해요. 이제 남은 세월, 혼자가 아니라 따뜻한 동반자와 함께 웃으며 살고 싶은 마음. 아침에 일어나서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 손이 시려울 때 잡아줄 수 있는 손이 있으면 얼마나 따뜻할까 하는 마음. 이건 과연 욕심일까요? 아니면 제가 마지막으로 찾을 수 있는 행복의 기회일까요? 혹시 저처럼 늦은 나이에 사랑을 고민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긴 편지 읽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공원에서 꽃을 보며 설레는 육십오 세 여자로부터 편지를 다 읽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돕니다. 예순다섯 살, 어떤 이에게는 인생의 황혼이라고 말하는 나이입니다. 하지만 이 어머니에게는 오히려 새로운 봄이 찾아온 거죠. 삼십여 년간 얼어붙어 있던 마음에 다시 꽃이 피기 시작한 겁니다. 공원에서 피어난 작은 인연. 처음엔 단순한 인사였지만 어느새 그것이 삶의 이유가 되고 희망이 되고 사랑이 되었네요. 아침마다 설레며 일어나는 마음, 거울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순간들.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지 아시나요? 하지만 현실은 참 잔혹합니다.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로부터 체면을 생각하라, 나이값을 하라는 말을 들어야 하는 이 아이러니. 평생을 자녀들을 위해 살아온 어머니가 이제 자신만의 작은 행복을 찾으려 할 때 오히려 그 자녀들로부터 제재를 받는 현실. 여러분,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요? 사랑에는 정말 나이 제한이 있는 걸까요? 육십오 세의 가슴 뛰는 마음이 이십오 세의 그것보다 가벼운 건가요? 어머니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한 여성의 마음이 욕심인가요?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어떤 나이에도 사랑할 권리는 있다고, 행복해질 권리는 있다고, 설레고 기다리고 웃을 권리는 있다고 말이에요. 물론 자녀들의 걱정도 이해합니다. 세상에는 정말 나쁜 사람들도 있고 노인을 이용하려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랑 자체를 포기해야 하나요? 경계는 하되 가능성까지 차단해야 하나요? 이 어머니께서 삼십여 년간 자녀들만을 위해 살아오셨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청소일을 하고 밤늦게까지 설거지를 하며 자신의 청춘을, 자신의 꿈을, 자신의 모든 것을 자녀들에게 바치셨어요. 이제 그 자녀들이 다 컸습니다. 각자의 가정을 이루고 잘 살고 있어요. 어머니의 역할은 어느 정도 끝났죠. 이제 한 인간으로서, 한 여성으로서 자신만의 행복을 찾을 때가 온 거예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어머니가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만약 여러분이 육십오 세가 되었을 때 자녀들이 이렇게 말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정말 사랑에는 유통기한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 시간을 듣고 계신 비슷한 상황의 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은 결코 욕심이 아닙니다. 당신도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나이라는 숫자가 당신의 감정을, 당신의 사랑을 규정하지 못해요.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말이죠. 오늘 밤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 어머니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우리 모두가 나이에 상관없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랑받을 수 있는 세상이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사랑한 죄밖에였습니다.